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빗썸의 오픈캠퍼스 코인이 지금 8,000원 정도, 7,800원에서 대략적으로 6,600원까지 폭등이 나왔다가 이번에 다시 1,000원까지 마이너스 8분의 1토막 마이너스 85% 가까운 급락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는 지점에서 초입에 잘 공략을 하신 분들께서는 큰 상승을 플러스 600% 플러스 700%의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는데, 자, 오늘 지금 하루 만에 마이너스 84%가 무너지면서 자, 지금 굉장히 조금 가격적으로 좀 급등락을 좀 반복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는 자, 950원 가격과 그리고 850원 가격의 반등을 확인하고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얼마까지 기술적 반등을 노려보면서 고가 매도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 점검해 드릴 거니까요. 특히나 이제 오픈캠퍼스 코인을 저점에서 눌림목 구간에서 저점 확인하고 상승 반전 만들 때 정확한 타점에서 정확한 전략을 가지고 공략하신 분들은 잘 수익을 내셨겠습니다만은, 자, 고점에 추격하신 분들 그리고 잘못 물리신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고 절대 큰 손실을 이제 받아들이지 말고 대응하고 추가 대응해서 좋은 구간, 좋은 가격, 그리고 수익권은 아니라 하더라도 여러분들 평단가 낮추고 본전권 탈출 시나리오 잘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오픈캠퍼스 코인에 대한 우리 조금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들 들어가기 전에 좀 정보에 대한 부분들, 어느 거래소에서 많이 거래가 되고 있고 김치코인으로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빠르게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도록 요즘에 오늘의 코인, 추천 코인들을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12월 7일 목요일에는요, 아비트럼 코인의 타점을 1430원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고, 자, 목표가를 하루 만에 이제 달성을 하게 됐는데요. 자, 차트 보면서 좀 복기를 진행을 해보면은, 자, 이렇게 1430원 구간에서의 지지받고 지지받고 지지반등이 예상되는 구간에서 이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고, 그 이후에 하루 만에 새벽 시간 동안에 목표가를 달성하면서 당일 13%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하루 만에 130만 원에 일당을 했고요. 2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하루 만에 260만 원의 단타 수익을 빠르게 챙겨 나갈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을 드렸죠? 비트코인 골드 코인도 12월 2일 토요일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던 코인인데, 자, 타점 한번 보겠습니다. 자, 21,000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자, 차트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면은, 자, 12월 2일 여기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 12월 3일까지 10%, 그리고 12월 4일 그리고 12월 6일까지 이틀 만에 플러스 대략적으로 20% 정도의 상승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까지는 25% 정도의 상승을 노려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 만에 10%, 이틀 만에 20% 이렇게 안정적으로 여러분들께 단타 수익 챙길 수 있는 정확한 타점과 전략들을 제가 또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 앞두고 알트코인들 변동폭이 굉장히 크게 발생이 되고 있는 가운데 어차피 여러분들이 단타 대응을 한다라고 한다면 정확한 타점에서 추천 코인들, 전략들 잘 활용해서 단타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게 좋고, 자, 고점에서 폭등 못하고 꺾일 때 잘못 물리면은 또 기회비용을 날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될 수 있으니까 추천 코인들 위주로 여러분들 전략 세워서 단타 전략들 같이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10%씩 20%씩 단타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 타점들 주말 동안에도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에도 입장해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지금은 우리 오픈캠퍼스 코인이 자, 빗썸에서 지금 거래가 활발하게 진행이 됐는데, 자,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자, 빗썸에서 거래가 1038원에 되고 바이낸스에서 거래가 996원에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김치 프리미엄이 껴있기 때문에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오픈캠퍼스 코인은 아직까지는 김프가 조금 3%에서 4% 정도 껴있다. 그래서 한 3%에서 4% 정도 좀 추가적인 조정을 받았을 때 대략적으로 950원 가격 반등 여부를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 반등 자리 좀 대응 전략을 좀 체크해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이제 본격적으로 자, 우리 오픈캠퍼스 종목의 자, 일봉상의 차트를 보면요. 자, 여기서 얼굴은 알 수 없지만은 자, 누군가가 대량의 거래를 터트리면서 여기서 물량을 매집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격을 끌어올리고 고점에서 물량을 한번 정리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일봉상 가격대, 자, 대략적으로 가격적으로는 500원에서 자, 500원 가격에서 요 캔들, 650원 캔들. 자, 여기서 세력들이 가격을 이제 매집을 했고, 그리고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린 캔들의 눌림목 자리 500원 구간을 방어해주면서 다시 기술적 반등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다가 이번에 이제 일봉상으로 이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게 되는데, 자, 그 캔들의 저점 가격대가 얼마입니까? 저점이 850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우리 오픈캠퍼스 코인의 850원 가격이 마지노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850원 가격을 깨지 않고 저점을 다지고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이 나온다면 그래도 일정 수준의 기술적 반등을 우리가 좀 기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짧게는 길게는 이제 850원 기준 잡고 대응하시고요. 그리고 이번에 급락 나오고 단기 저점 다지고 기술적 반등이 나온 캔들의 저점 가격대가 대략적으로 950원 캔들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자, 현재가 기준 850원과 950원 구간을 깨지 않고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첫 번째 목표가, 자, 과거에 V자 반등이 나왔던 이 캔들의 저점 가격인 1650원 가격을 목표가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 가격을 돌파한다면 저는 이제 추가 목표가 어디까지? 자, 3,200원 가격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3,200원 가격대를 강하게 이제 돌파하면서 시세가 나왔는데 그 자리를 방어해 주다가 이탈했다가 돌파했다가 다시 이탈했다는 것은, 자, 현 시점 오픈캠퍼스 코인은 950원 부근에서 850원 구간을 기준 잡고 이 구간을 깨지 않고 저점 다지고 다시 기술적 반등이 들어왔을 때 1차 목표가 1650원, 그리고 눌렀다 반등한다면 재공략 통해서 물려 계신 분들 추가 매수 통해서 2차 목표가 3200원까지 기술적 반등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금은 이제 저점과 고점 간의 그 추세가, 자, 추세선을 좀 긋고 싶은데, 자, 추세줄을 좀 하나 그어놓고 좀 부연 설명을 드리면은, 자, 최근에 고점과 고점 가격대, 자, 조금 차트가 안 그려지는데요. 자, 고점과 고점 간의 이 가격이 추세가, 자, 하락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어요. 자, 이 고점 가격대가 점점점 낮아진다라는 것은 시간이 지날수록 이 고점 6,000원, 8,000원대까지를 기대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면 1,650원 단기 대응 눌렀다가 반등했을 때 어디까지? 이 추세 상단 3,200원 가격대까지 내가 평단가를 충분히 낮춰놓고 올라오면 수익권, 본전권 매도 대응하겠다. 이렇게 좀 전략을 세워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실제로 30분 봉상, 자, 이번에 이제 피보나치 되돌림을 통해서 6,800원에서 현재까지의 950원 구간까지의 이제 피보나치 되돌림 선을 그었을 때 현 시점 우리 오픈캠퍼스 코인의 1차 저항대가 2300이고요. 그리고 2차 저항 라인대가 3100, 3200 요 캔들 부근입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좀 정리하면 첫 번째, 자, 1650원 그리고 2100원 요 구간이 미래 시점에 우리 오픈캠퍼스 코인의 1차 저항이다. 그리고 이 구간을 바로 돌파할 수도 있고 눌렀다 갈 수도 있는데, 자, 바로 간다면 3200원까지 홀딩, 그리고 눌렀다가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면, 자, 요 자리에서 여러분들 고가 매도 대응하고 다시 890, 800, 950 안 깨고 반등하는 이 타점 활용해서 평단가를 낮추고 재공략 기회를 노려보고 그 다음에 3200원까지 전량 매도 목표로 여러분들이 추가 상승 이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매도 전략 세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픈캠퍼스 코인에 다시 한번 이제 분봉상 그리고 이제 수급적으로 다시 한번 이 밑꼬리 달고 반등하는 타점을 실시간으로 이제 수급 체크하면서 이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정확하게 공부하고 전략을 세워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거나 오픈 캠퍼스라고 문자를 꼭 남겨주시면 소통방에서 매수매도 타점들 잡아드릴 거니까요. 물리신 분들 포기하지 말고 수익권 매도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에 물려서 저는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보유 중인 코인들에 대한 고민 상담들 남기시고 진단 받아서 쳐내야 될 코인들은 쳐내고 월 최소 1000에서 3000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같이 점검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11월 30일 공략했었던 우리 세타퓨엘 코인 같은 경우도 60.3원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여기서 가격이 어떻게 올라갔는지 아까 내가 좀 차트를 뭐 통해서 좀 확인을 했습니다만은, 자, 과거의 저항대를 이제 돌파했다가 다시 거래량 들어오는 이 정확한 돌파 구간에서의 타점을 잡았을 뿐인데, 자, 당일 그리고 하루 만에 플러스 25%에서 30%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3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 근데 25%가 수익이다. 그러면 750만 원의 단타 수익을 하루 만에 챙겨 나갈 수가 있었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 나오는 코인들에 대한 정확한 전략과 타점을 공부해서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혼자서 엄한 데 들어가서 전략 없이 이상하게 손실 나지 마시고 정확한 타점과 전략을 세우고 타점을 공유받고 조금만 더 노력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계좌 수익의 기회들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내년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여러분들 계좌 승진할 수 있도록 좋은 타점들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